왈
악기왈
군자 간성난색을
군자 간성난색을
불유총명하며
불유총명하며
음악특례를
음악특례를
부접심술하며
부접심술하며
타만사지기를
타만사지기를
불설어 신체하여
불설어 신체하여
사이목구비와
사이목구비와
심지백체로
심지백체로
계유순정하여
계유순정하여
이행기인이라.
이행기인이라.
네. 아, 여기서 이목비구라고 읽어야 되네요. 예, 이목, 이목구비가 아니라, 예, 이목비구. 예. 예, 여기서 제가 오타가 약간 있는데, <clears throat> 타만사, 타만사지기 그게 있잖아요. 사자 옆에 지자 중간에 이 벽자가 있어야 돼요. 여기 내가 이거 오타, 이 편벽될 벽자거든요. 편벽될. 이 자가 빠졌어요. 편벽되다. 예.
음.
타만 사벽지기 이렇게 해야죠. 맞죠? 타만 사벽지기 이렇게 해야지 말 맞습니다.
아,
예. 사벽지기. 자, 이렇게 하셨나요? <clears throat> 자, 군자는 간성난색. 간이 이게 계집여자가 세 개가 있잖아요.
음.
여기서 간사할 간자는
여자를 비하했는 거다 이것도 그지? 왜 이래 여자 <laughs> 갖다 놓고 간사하다고 이랬는지.
여자가 부드럽고 애교 있다고 이렇게 비하했는.
그래서 우리 여자를 약간 비하하는 그런 뜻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한자를 보면. 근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여, 여자들이 많은 그 직업군 있잖아요. 거기가 상당히 이렇게 군기나 이런 게 심하대요. 그 간호사라든가 그, 그거 또 여자들이 많은 직업군들 있잖아요.
간호사 그렇다고.
그런데 예, 학교도 그렇죠.
교사.
예. 텃세가 있죠. 아, 그게 이렇게 한자가 <laughs> 그런 게 있더라고요. 항상 그 말 조심해라 하더라고요. 여자들이 많은 그런 직업군에, 맞죠? 그 뒤에가, 뒤에 말 같은 게 조심해라고 그런 걸 봤는지 아니면 일부러 여자, 여성을 비하해가지고 이렇게 적은 건지. 한자가 좀 신기한 글자가 맞, 맞죠, 맞죠?
아,
궁녀의 기강이 최고잖아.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걸 옛날에 좀 그걸 보고 얘기했을 수도 있겠다.
아, 궁녀의 기강이.
음,
아, 아, 하긴 여인천하 이런 데 봐도 맞죠?
음.
어이구야, 상주대요, 뭐.
어,
그런 상궁 상궁마마 이러고 <laughs> 이래 좋아하잖아.
그거 보면, 아, 옛날 여인천하 드라마에도 보면 정난정하고, 그거 맞죠?
음,
그 여인 몇 명에서 그 나라를 주도하잖아요. 여인 두세 명에서.
응. 아, 사람 죽이는 것도 일도 아니지. 여자들끼리 딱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다 하잖아요.
음, 그렇지. 뭐, 음식 도약에도 일도 해야지.
아, 그렇죠. 그 사람 도움 없이는 못 하잖아.
아,
못하지.
어.
아, 그래서 이 간사할 간자가 참 맞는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지금도 최고로 쓰면 그렇게 안 될라? 그거 하면 지금 시절에 또 아나운서들 방송국에도 굉장히 심하대 여자들은.
아, 아, 그래요?
아,
그냥 밑에 사람들 보고 욕하는 거 가시나 욕하는 거 보통인 거예요. 거기는 굉장히
아,
어, 교양
우아하고 교양이 있어
예,
있고 뭐 최고의 지적인 걸 해도 음, 기강은 그냥 <laughs> 야자 너 <laughs> 막 욕하고
보이잖아. 그러니까 막 어, 제일 심하대.
아, 그렇구나. 아, 그냥 과학적으로 만들어서 그래요. <laughs> 예, 예.
똑같은 거네 옛날부터.
여자들 섬세, 성품 섬세하다 보면 더 같아.
어,
뭐 남자들 세계도 안 그렇겠습니까 뭐.
남자도, 남자도 그렇지.
그 남자들은 이렇게 한번 싸우면 그렇게 술 먹고 풀고 막 이렇게 으쌰으쌰 이렇게 하고.
남자는 몰아서 그냥 한 방에 <laughs> 하고 여자는 집요하게 계속 진행형으로
예. 아,
고부간 갈등도 마찬가지다. 고부간 갈등도
고부 고부간에
고부간 갈등.
마찬가지야.
심하구나.
음,
근데 고부간 갈등이 왜 있는지 나는 맨날 예쁘던데. 뭐든 예쁘고 예쁘던데.
그 시, 시대적으로 다르지. 지금 우리 세대는 괜찮지.
음, 예,
어, 아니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사람 성품은 같다고 봐야 될 건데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네.
그때는 억압을 받은 만큼 또 풀겠지. 얼마나 힘들게 받았기 때문에.
음, 음. 그래, 간성난색을, 네, 간사한 소리와 어지러운 색. 그, 예. 그 색이라는 것은 뭐 외부 자극에 대한 그런 거겠죠. 오늘날로 치면 여러 뭐 미디어라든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영상이나 이런 거. 그런 걸 생각하면 되겠죠. 간성이라는 건 소-, 간사한 소리, 불유 총명하면. 그리고 불유, 유는 머무를 유자죠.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예. 총, 총은 들을 총자고 명은 본다는 거죠. 그거거든요. 듣고 봄에 이런 걸 머무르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간사한 소리라든가 어지러운 미디어 같은 거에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그 음악 특례, 예. 음악. 여기 음란할 음자거든요. 음란한 음악과 그 사특간예.
음란한 음악과 사특한 예에 부접. 접이라는 건 접할 접자죠. 접하지 마라. 마음, 마음과 술은 생각이거든요. 마음과 생각에 어, 음악 특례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여기는 외부적인, 아까 전에는 약간 외부와 외부로 했죠. 이 외부적인 자극을 줄여라는 거예요. 그리고 타만 사벽지기를. 예. 타, 타만이라는 거는 모두 게으르고 거만하다는, 게으를 타자에 거만할 만자.
음.
사는 사악할 사자. 예. 벽은 편벽될 벽자. 편벽되다는 것은 그런 거예요. 어떤 거에 예, 치우친다는 거예요.
치우치는.
예. 우리가 뭐 어떤 사상이나 종교 이런 데 편벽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도 편벽되다고 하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에 편벽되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어떤 사람이 이렇게 뭘 한다 그러잖아요. 그 뭐 약간 정신적으로 뭔가를 그 주입해가지고 그 사람을 요즘 욕으로 뭐라 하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치우치지 마라.
예, 조정을 하는 거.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완전히 사, 예, 가스라이팅 그런 걸 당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스, 가스라이팅.
그렇게. 그런 길을 불설어 신체. 어, 불설. 예, 불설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신체에 머물게 하지 말라는 거. 음, 네.
음.
그리고 사, 하여금 사자에 이목, 비구. 예. 코비자죠, 코비자.
음.
음. 이런, 이건 신체기관이에요. 신체기관, 그리고 심지, 마음과 암, 그리고 백체. 백체라는 거 온몸, 온몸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개, 모두 개자에 유, 유는 이렇게 따라서, 따라, 따를 유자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개체의 순정, 순하고 바르게 해라는 거예요. 예. 발음을 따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행기, 행의, 그 행동에는 의롭게 해라는 거예요. 예. 의를 행하게 하라. 바른 도리를 행하게 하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것은 외부적인 그 자극과 뭔가 이상한 뭐 사상이나 이런 거에 대해 물들지 말라는 거예요.
음.
예, 항상 그걸 조심해야.
그 환경, 예,
사악하게 타고난 사람은 이게 해도 안 되겠지. 그래서 사악하게 타고난 사람은 이 공부를 아무리 가르쳐도 타고난 디엔에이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그런 게 범죄자 생각하고.
예, 예. 예, 그런 사람은 확실히 이렇게 교정해라는 거죠.
그,
확실히 환경 자체를 바꿔가지고, 예. 사악한 길을 타더라도 우리가 교정한다 그러잖아요. 교도소에서. 그런 것처럼 확실하게 외부 환경을 완전히 바꿔라는 거예요.
그럴 때부터 교시에.
예, 예. 안 될 때는, 자기가 정신적으로 도저히 안 될 때는 환경을 이렇게 완전히 바꿔라는 거예요. 이 구절의 뜻은. 음. 우리가 스마트폰도 계속 보게 되잖아요.
예.
아, 이 눈이 아픈데 이거 어떡하지? 우리 항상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아, 스마트폰 때문에 눈 나빠졌다. 근데도 우리는 스마트폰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끊을 수가 없잖아요.
예.
그럴 때는 아예 환경 자체를 바꿔라는 거예요.
아까 이 숨겨놨대.
예, 예,
이게 나도 뭐 중독이 돼 있더라고.
다 중독이 돼 있어요.
중독이 돼서 나도 보니까.
예,
음.
없으면은 허전하니까.
책을 이만큼 봤으면 천재다 싶거든.
예,
책을 이만큼 지고 살았으면.
나는 중독 안 됐는데 제발 좀 봐라, 좀 연락해도 좀 봐라. 그러면 나, 나 귀찮아서.
아, 아, 안 봐요.
저는 웬만하면 아, 보기 싫어 보기 싫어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요즘에 안과가 장사 잘 된다잖아요.
좋은, 좋은 현상이다.
예.
그건 좋은 현상이다.
그래 스마트폰이 그만큼 눈에 해로운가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어우, 그럼요.
예, 예,
예, 그게 요새 막 안구 건조증 이런 거 전부 다.
예. 그래서 그 뭐 요즘에 무슨 전자책이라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걸 이렇게 외국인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보더라고요.
예.
외국인들은 항상 이렇게 뭐 보던데 제가 지- 그때 지하철에 보니까 예, 예, 이렇게요.
오디언 도서관이잖아요. 전자책 도서관도 있고.
음.
예,
나는 그걸 잘, 보면, 그거는 보고 나니까 내용이 지나가 버려대.
음,
이 책으로 보면 그게 남아있는데 이상 해보니까,
예, 예. 예, 예. 그게 습관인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스마트폰보다는 그게 전자책 있잖아요.
음. 예.
어, 눈,
이, 예,
낫지.
눈이 좀 드, 화면이 좀 흐리긴 하고
예, 덜 아프니까.
아니, 이 스마트폰으로 전자책을 볼 수 있거든요,
어둡긴 하더라.
음,
우리가요. 근데 요새 아들은 다 이걸로 전자책으로 보지. 종이책을 안 보잖아.
맞아.
응.
예.
얼마 전에 와 종이책 읽기를 권함하면서 포항
어, 어.
음.
원국은 행사에 추천될 사람 있었잖아.
작년.
음.
예, 확실히 종이책이 더 잘 들어와요. 맞죠?
남아있지, 남아있는데
예,
그것도 저희들
이건 낫지.
기억이
습관이니까.
익숙하니까,
남고,
아, 저희들 습관인데 젊은 아들은 안
익숙하니까.
음,
가르쳐요.
걔네는 그게 익숙하니까.
예.
예,
우리는 와 공부할 때 쓰면서 했잖아요. 요새 아들은 쓰는 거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정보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딱딱 이렇게 추려내는 거는 전자책이 괜찮을 수 있지만, 정말 기억이 오래 남고 그런 거는, 예, 텍스트 이런 게 좋대요, 진짜 책이.
음.
예.